백제기와문화관. 백제기와문화관은 사적 제373호 정암리 와요지 내에 위치해 있으며 백제시대의 섬세하고 우아했던 와전문화를 계승하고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발전을 도모하고자 2017년 개관하였습니다. 주요 시설로는 체험관, 전통 가마실, 태토실, 소성실이 있습니다. 백제기와문화관의 마당에는 방문객들이 직접 기와체험으로 만든 백제문양 전돌들이 연꽃 문양으로 깔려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 그럼 이제 체험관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체험관에는 전시실, 와전 제작실, 관리실이 있습니다. 로비에는 정교하게 만들어진 정림사지 금당 복원 모형이 있습니다. 전시실. 검이불루 화이불치, 검소하지만 누추하지 않고 화려하지만 사치스럽지 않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벽돌로 찬사받고 있는 백제문양전. 해외 전시에 가장 많이 출품되고 있다고 합니다. 백제기와의 다양한 종류와 기법을 판넬을 통해 설명해 놓았습니다. 백제의 암키와 수키와 다양한 모양의 수막새가 전시되어 있고, 전시실 중앙에는 우아하고 아름다운 백제의 치미가 놓여져 있습니다. 치미는 지붕의 맨 위를 장식하는 기와로 백제의 세련미를 엿볼 수 있습니다. 와전 제작실. 이곳은 체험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백제의 아름다운 기와 문양을 본뜨고 채색해 볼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와당 문양 에코백, 기와 필통, 탁본 등 여러 종류의 체험이 가능합니다. 백제기와문화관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되며 매주 월요일, 1월 1일, 설날, 추석 연휴 기간은 휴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